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운데 고생 많으셔요. 저는 오늘 아침에 김치를 만들다, 떡을 만들다, 순대를 만들다 달려왔습니다. 세상에 지금 이게 말이 되는 현실입니까? 지금 북한으로 우리 청년들이 2명이 가서 사형을 당했습니다. 이것을 보고 우리가 참고 견딜 수 있겠습니까? 지금 저는 북한에서 1997년도부터 2007년도까지 10년에 걸쳐서 8번의 북송과 9번 만에 대한민국으로 입국한 이순실이고요. 현재 드림헬프도 대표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꽃제비 생활로 10년 동안 바깥에서 살고 바깥에서 출산하면서 이렇게 살았지만 대한민국에서는 이렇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자유와 행복과 모든 것을 누리게 권한을 줬기 때문에 아무 불편 없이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살겠다고 찾아온 대한민국에서, 살겠다고 보금자리를 찾아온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인권 변호사가, 예? 대통령으로 하는 인권 변호사가 탈북민들을 봄의 아가리에다가 갖다 집어넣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북한에서 다 강제 북송을 여러 번씩 경험해 보신 분들입니다. 우리가 감방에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예? 인권을 무시하고 자기 아들 같고 자기 남편 같고 자기 아빠 같은 사람들에게 알몸 검사를 받아야 하며 자궁을 뒤져야 하며 이런 속에서 우리가 수치한 모욕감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때는 수치한 모욕감을 모르지만은 진짜 대한민국의 인권을 중시하는 대한민국에 와서 우리가 살다 보니까 정말 노예처럼 모조리처럼 살고 온 것이 너무 분통하고 원통합니다. 그런데 이 나라에 살겠다고 찾아온 우리 또 애젊은 청년들을 대한민국에서 인권 변호사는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하에 북한으로 건너간 우리 애젊은 청년들은 방금 퍼포먼스에서도 보신 바와 같이 사형장에서 이슬같이 사라졌습니다. 그냥 총알밥이 됐겠습니까? 갖은 고문과 매와 그들의 가족들을 추방하고 몰살하는데 몽땅 다 그분들은 다 가족도 다 망했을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북한이 어떤 나라인지 알지 않습니까? 자, 제가 이제 말하는 거 똑바로 들어보십시오. 우리 탈북민들이 장기 쪽입니까? 맥주집 간판입니까? 중국에 오면 중국에서 잡아가, 대한민국에 목숨 걸고 찾아오니까 대한민국에서 잡아가. 이게 무슨 나라입니까 이게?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살겠다고 중국에 오면 중국에서 잡아가고 인권유린 당하면서 우리 탈북자들이 북한에서 제 자국민의 나라에 들어가서도 얼마나 가중 고문을 당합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다 당하고 왔을 겁니다. 여러분, 한국에도 법이 있고 깜빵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온 죄를 범하고 왔다 한들 그 분이 대한민국에서 깜빵에 보낼 수 있고 대한민국 법으로 다스릴 수 있는데 왜 법의 아래로 집어넣습니까? 이것이 인권 변호사가 할 지랄입니까? 정말 분노해서 못 살겠습니다. 저는 방송인으로 활동하고 있지만 이제 방송에서 다 이제 잘리고 생각하고 나왔어요. 안 해도 돼요. 우리는 북한 탈북자이기 때문에 탈북자 인권 문제는 우리가 다뤄야 됩니다. 인권 변호사 필요 없어요. 인권 변호사 자리를 내놓으세요. 문재인. 그따위가 무슨 문재인이요? 인권 변호사야. 우리가 장기 쪽도 아니고 맥주집 간판도 아닙니다. 여러분. 예? 얼마든지 대한민국에서 법으로 다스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탈북자들도 죄를 지면 깜빵에 가고 벌금도 하고 그럽니다. 그럴 수 있는 나라에서 왜 저 법의 아가리로 쓰러졌는지 알 수가 없어요. 김정은한테 맹정맹정하면서 이 과잉 청소하는 문재인 정부 지금 양산에 숨어서 어떻게 살지 모르지만 우리 탈북자들 앞에 대가리를 내놓으세요. 각을 뜯어놓을 겁니다. 각을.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는 살북을 통해서 대한민국에 왔습니다. 우리가 그 어느 나라에 가서도 눈을 가리고 뒷짐을 지고 포승줄로 묶어서 온 나라는 한 개도 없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대한민국 국민으로 받아주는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자기 국민을 눈 가리고 개돼지 도살장으로 끌려나가는 모양으로 그렇게 끌고 다니면서 북한으로 보냅니까? 이것이 될 말입니까? 저는 마지막으로 한번 외치겠습니다. 우리 강제 북송자들, 강제 북송한 문제에 대해서는 끝까지 대응해서 싸울 것이며 우리 마지막까지 대한민국의 헌법을 유린한 문재인을 규탄합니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문재인 나오라!